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어우, 오늘요 제가 요 아이들을 한정 <laughs> 아유 세상에 한정 판매. 에휴, 아쉽다 아쉽다. 어, 얼만지 잠시만요. 내가 어, 맞아요. 흑수정 흑수정. 어유 진짜 이뻐요. 어, 그 수정이요? 수정 맑고. 그런데 그 얘도 흑장미랑 교배종이라고 하는데 맞아요. 금기가 많이 보이죠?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 흑수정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서 유통을 하나, 어, 우리가 볼 때는 그 창과 어, 금기가 어, 저기 흑, 흑장미하고 교배를 해서 얼마큼 금기가 다 보여요? 어우, 이렇게 멋져요. 제가 그때 종자로 사, 쓰려고 구매했던 아이하고 너무 똑같아요. <gasps> 그때 제가 어, 얼마 주고 샀는데. <laughs> 그러나 이 흑수정 아이는 이렇게 이렇게 종자로 들어온 아이예요. 어, 이, 이 정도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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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른 하엽이 생기는 거는 어떻게 해요? 아하, 아하, 어, 이제 실뿌리가 잘 나겠다. 음, 하엽이 있어야 실뿌리가 나는 징조라는 뜻이에요. 어, 그래서 그리고 금기 보여요? 아유, 금기, 금기, 금기. <laughs> 예, 흑수정은 맞아요. 매혹의 창과, 어, 맞아요. 흑 장미를 보, 어, 얘는 완전히 금이네. 금기가 보이는 게 아니고. <laughs> 어, 그, 그, 저, 저. 그래서 얘 가격이 얼마였어요? 아유, 지난번에, 음, 예, 흑수정 삼만 원. 맞죠? 맞죠? 그 다음에, 예. 아유, 세상에. <laughs> 사이즈, 사이즈. 자, 잠시만요. 사이즈 약 십이 정도? 예, 십이 정도 충분히 되죠? 예, 십이 정도 충분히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흑수정. 그 다음에 제가 우, 우화장 너무 예쁜 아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유, 세상에. 응, 잠시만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응, 끝내주죠, 끝내주죠. 응, 이 아이가 우화장이고 가격은 이만 오천 원. 낮게 구매 가능한데 세트로 했었을 때 파격 가격. 세트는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아유, 나 그거, 아유, 마음에 안 들어. 아유, 구독자 많은 다남다육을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먼저 보신 분들이 먼저, 어, 맞아요. 어, 저기 전화 걸어서, 전화 걸으시면 안 받죠. 문자로, 어, 계좌번호 달라. 그리고 돈을 얼른 붙이고 <laughs> 어, 영상을 다시 보시면 돼요. 자, 어, 우화장, 어, 이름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아, 마지막에 화이트 샴페인이요? 뿌리요? 어머, 내려, 어머, 뿌리 내리네. 뽑으면 안 되죠? 화이트 샴페인 만 원. 자, 가격이 얼마예요? 흑수정 삼만 원, 우화장 이만 오천 원, 화이트 샴페인 만 원. 육만 오천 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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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우, 세상에. <laughs> 어우, 이만 오천 원 싸? 그 사만 원이면, 아, 나 택배비 내면 또 안 싸요? <laughs> 아유, 그놈의 택배비.
자, 어, 안 싸면, 어, 뒤에 이어가야죠, 상품을. 어우, 자, 그런데 제가 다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낱개로 구매할 때는 할인이 어렵다고 합니다. 낱개 구매 시는 지금처럼 이 가격을 다 주어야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아까 우화장까지 봤죠? 화이트 샴페인. 어, 이제 여기 대표님이 그 이제 있잖아요. 저기, 저기 선인장 사이로 막 보이는 아이들, 말간포트라고 표현하는 아이들, 혹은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 하이는 아이 중에 화이트 샴페인 이 정도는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가격이 싸다는 거죠. 이미 싼데 똑같고. <laughs> 에휴, 아유 좋아, 아유 좋아, 아유 좋아. 이미 싼데 똑같고. 자, 약 십일, 십이 정도 되죠? 층수도 높아요. 자, 약 오 센티미터 충분히 되죠? 제가 볼 때, 아, 뿌리가 뭐, 음, 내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화이트 샴페인. 어우, 세상에. 어, 그죠? 어우, 뭐하고 닮았어요? 백야. <laughs> 백야는 비싸죠? 예, 닮았어요. 화이트 샴페인 백야하고 닮았어요. 이렇게 큰 아이가 만 원이요? 예, 그런데, 그런데, 구독자님들, 낱개로 구매했을 때는 만 원인데, 세 개를, 세 개를 한꺼번에 흑수정, 화이트 샴페인, 우화장을 한꺼번에 샀다. 사만 원. 괜찮죠? 한정 판매. <laughs> 아유, 한정 판매 마음에 안 들어요. 어, 몇 개나 있나? 그죠? 자, 어, 한정 판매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나는, 나는, 자, 사진 찍었어요? 어, 어, 삐뚤어졌어요? 잠시만요. 자, 사진 찍으시고, 나는, 나는, 나는 어떻게 해요? 아유, 택배비 때문에 다른 애기가 좀 다육이가 있으면 좋겠다. 잠시만요. 짠! 어, 마리아다이에나. 어휴, 세상에. 어, 봤어요? 어, 가격이요? <laughs> 만 이천 원. 응, 스피드 다육. 어, 여기는 지하철 육 호선 타고 원당에서 내리면, 아, 역촌역에서 내리면, 역촌역에서 내리면 걷기는 조금 멀고, 예, 맞아요. 구칠공일 타고 오시면, 예, 스피, 서, 서오능역에서 내리면, 예, 바로 맞은편입니다. 다이애나 이뻐요? 어머 세상에, 마리아 다이애나, 음, 만 이천 원 맞아요. 근데 이런 거죠. 내가 갖고 있는 거 뭐하고 닮았어요? 땡! 닮았다고 그 이름을 붙이는 거 아니에요. 내가 누가 유통을 그렇게 해. 비슷하다, 닮았다. 어, 어머 걔네, 아이. 얘 이름은 마리아 다이애나. 가격은 하나에 만 이천 원, 여섯 개 사시면 오만 원. 스피드 다육 맞죠? 그런데 제게, 제가 볼 때 전체적으로 날이 다 서 있죠. 음, 멋있어요. 사이즈요? 잠시 갑니다. 자, 사이즈 요렇게 약 육 센티미터, 오 점 오 센티미터 이상.
오 점 오 센티미터 이상 다 나오죠? 어휴, 어디를, 어디를, 어디를 찍어, 어디를 찍어. 자, 오 점 오 센티미터, 오 점 오 센티미터 이상 다 나오죠? 예, 오 점 오, 아우, 야는 또 크네. <laughs> 어, 오 점 오 센티미터 이상 다 됩니다. 자, 한정 판매. 아유, 세상에 나는 아쉽다. 어, 그죠? 스피드 다육에서, 아, 수량이 많지 않은가 보네. 그죠? 예. 그럼 얼른 주문하면 되죠. 뭐, 필요하신 분. 아유, 세상에. 마리아, 다이애나. 한 개 만 이천 원 괜찮죠? 응. 예, 크기요? 음, 예, 저기, 탁구공보다 커요. 예, 맞아요. 숟가락 <laughs> 오백 원은 없어요. 오백 원을 내가 맨날 하다가 놓고 이-, 잊어버려서 오백 원이 없어요. 자, 밥숟가락. <laughs> 잠시만요. 음, 밥숟가락. 밥숟가락. 음, 밥숟가락으로 떠요. 이렇게. 음. 잠시만요. 음, 한 숟갈 하실래요? 자, 한 숟갈 하실래요? 밥 숟갈. 한 숟갈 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음, 마리아 다이애나 만 이천 원이었습니다. 괜찮았어요? 포스 그, <laughs> 그렇게 말씀, 아, 말하면 안 되죠? 포스가 아저요? 예, 아이, 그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누가 그렇게 말해요? 예, 예, 자, 예, 예, 자, 이렇게 끝내주죠? 어휴, 이뻐요? 대단해요? 멋져요? 예, 아유, 세상에. 포스가, 에이, 그, 맞아요. 예. 이 정도 포스를 어떻게 표현할까요? 만 이천 원이면 제가 그냥 가격 대비해서 괜찮다, 이런 생각 많이 괜찮아요. 끝내줍니다. 왜냐면 이 현재 우리나라 다육맘 중에서 이런 붉은 계열을 가장 선호한다고 합니다. 자, 마리아 다이애나 하나 만 이천 원. 여섯 개 사시면 오만 원. 어, 그죠? 어휴, 세상에 좋네. 여섯 개. 어, 아니면은 하나만 하셔요. 아까 흑, 예, 이 한정판매 세트. 흑수정, 어, 사만 원인데 하나만 하면 오만 이천 원? 어머 세상에. 그러면 <laughs> 얘가, 어, 다시 이렇게 가면 맞아요. 오만 이천 원만 결제하시면 택배가 무료예요. 어, 아유, very good good, 이렇게 very good입니다. 아유, 좋아요. Very good. 자, 이렇게 갖고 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으로 이, 이 영상을 담지 않으면 잠을 못 잘 것 같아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또 뭐라고 말해요? 아우, 세상에 얘를 못 사면은 <laughs> 아른거릴 것 같아요. 어머 세상에 비가 더 오네. 어, 빗소리 들려요? 어머 세상에 얘 금 아니에요? 어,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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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어, 완전히 금이에요. 그런데 어, 여기 이제 농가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엄마 몸에서 뗐대요. 자, 이렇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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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세상에. <laughs> 어머 세상에. 응. 곰마리아 실버금 자구 국내 생산. 어, 맞죠? 이만 원. 어우 세상에. 완전히, 어. 얘가 지금 현재 제가 볼 때 여기가 금으로 돌잖아요. 전체적으로 금으로 돌고 이 정도 전체가 금이고 이 정도 포스면 육십만 원 이상 영상에 담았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제가 표현으로 이럽니다. 아니, 금이 지금 삼분의 반절은 왔죠?
<laughs> 가격이 맞죠? 아유, 에, 어유, 목대가 이 정도면, 어, 엄마 몸에서 몇 년이나 있었겠어, 야가. 어, 국내, 예, 국내 자구 곰마리아 실버 금. 어머 세상에, 완전히 어머 세상에, 그거 아셔요? 곰마리아 금. 어, 변이가 맞아요. 철화로 갈 수도 확률이 있어요. 얘는 약간 생장점이 삐딱하죠? 어머 세상에, 나도 다남다육 그런 거 잘 봐요 이제. <laughs> 어머, 얘는 이렇게 두꺼우니까 얼마나 그 엄마 몸에서 몇 년 있다가 떼졌어. 자, 그 말이 다시 봅니다. 곰마리아 실버. 어머 세상에, 얘는 한정 판매 수량이 있나? 어? 아까 그거 가하고 얘하고 사요? 여기 흑수정 사만 원하고, 어, 아우 안 보여? 이렇게 요거 요거 요거. 어, 그리고 얘 하나 사면 얼마예요? 육만 원. 그럼 무료 택배면 사천 원 돈 버네. <laughs> 돈 벌기 참 쉽죠? 어휴 세상에. 그거 그놈만 볼 게 아니고 뭐 다른 놈도 봐야 돼. 어머 세상에, 얘는 몬스터처럼. 아유 그래, 물만 아끼면 몬스터 되게 생겼네. 응, 그죠? 어, 몸, 그 물만 아끼. 어머 얘는 또 그 저기죠, 나선형. 어, 이렇게 나선형이죠? 나선형도 있고, 어휴 몬스터 형태도 있고, 몬스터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어떻게 해요? 네, 맞아요. 헐크처럼 생긴다고 해서 몬스터라고 합니다. 그런 약간, 아유 세상에, 잠시만요. 사이즈 잠시만요. 자, 이렇게 약 십이 센티미터 정도, 십이 센티미터 정도, 십, 십 센티미터 이상이라고 표현할게요, 구독자님들. 예, 그리고 받으면 깜놀할 사이즈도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곰마리아 실버금. 어휴, 자구 국내 생산. <laughs> 예, 이렇게 생겼는데, 그 이제 저희는 이런 거죠. 어, 여기 대표님들이 농장을 대부분 운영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믿고 영상을 담는 거죠. 수입은 수입이다, 어, 국내 실생은 실생이다 라고 정확히 전달을 하는 게 제 임무라고 생각합니다. 자, 곰마리아 실버금. 어, 괜찮았어요? 어우, 실뿌리 많이 나죠? 만약에 얘가 전체적으로 금만 다 돌았다. 어, 금만 다, <laughs> 곰이 도는 게 아니고 금이 다 돌았다. 그러면 돈이 얼마. <laughs> 에휴, 그리고 아까 제가 봤어요. 어, 가가 몬스터가 됐다. <laughs> 그러면 몬스터 마리아는 지금 현재, 음, 맞아요. 포스가 조금만 있어도 이십만 원대까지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를 우리가 알면 재테크는 자동적으로 됩니다. 자, 곰마리아 실버금 자구 국내, 예, 생산 이만 원. 아유, 대단해요. 그리고 내가 품, 우리 집에 배, 배달 온 애가 몬스터만 바뀌어라. 금으로 다 가라. 어, 저, 정한수 놓고 기, 기도해요. 에이, 거기까지는 안 해. 누가 그렇게까지 해. 어우 세상에. 안 해도 내 거 다, 어, 저기 금으로 갔더만. 그리고 몬스터까지는 아직 못 갔죠. 야는 몬스터 필 나요. 몬스터 필. 자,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음, 지하철 육 호선 타고 역촌역에서 내려서, 예, 맞아요. 역촌역에서 내려서, 예, 구칠공일 타고 서오능에서 내리면, 예, 예, 스피드 다육에서, 예, 구독자님들께 곰마리아 실버금을, 예, 구경했습니다.